안녕하세요. 오늘 다복부동산과 함께하는 세종시 소식은요. 세종시 고운동 가락마을 10단지 이지더원 아파트 매매 소식입니다. 1017동 42평형으로 매매 금액은 4억 1천만 원입니다. 우선 평면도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방이 4개고요. 욕실이 2개, 주방과 거실이 맞통풍되는 4베이 구조입니다. 맨 앞동으로 조망도 좋고요. 남향으로 일조권도 아주 좋습니다. 고운동 이지더원 아파트는 세종시 마음로 181번지 가락마을 10단지이고요. 17개 동의 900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2015년 6월부터 해서 현재 4년차가 되어가는 아파트죠. 행복청에서 발표했어요. 세종시 행정중심 복합도시 내의 예술인 마을 조성사업이 기존 S-1에서 1-1 생활권으로 부지를 옮겨 추진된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죠. 변경된 1-1 생활권 고운동 아트빌리지 사업부지는 고운동 북측 생태체험 학습장 아래 블록형 단독주택 용지 일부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고운동 아파트 가격 상승 예상되지 않나요? 자, 이젠 빠르게 움직여 보자고요. 세종시 아파트 매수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자세한 소식 궁금하시다면 전화 주실 거죠? 다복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